시편 161절에서 마지막 176절까지입니다. 161절부터 읽겠습니다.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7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켜 싸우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켜 싸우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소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이 의로움으로 내 혀가 주의 말씀을 노래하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여 싸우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여 싸우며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자, 오늘이 이제 시편 119편 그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176절까지 가장 긴 구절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하나의 주제로 이렇게 묶어볼 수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말씀입니다. 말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미와 여러 가지 상황으로 여러 가지 부르는 뜻으로 규례, 법도, 율례 이렇게 세분해서 말하지만 그 상황에 맞추어서 맞는 의미도 있지만 이것을 하나로 묶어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22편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22절로 나누어서 노래할 때 이 기도자, 시인의 어떤 상태는 뭐냐면 고난입니다. 고난의 상태에서 하나님 말씀의 주제가 되고 이 사람의 의지는 무엇이냐면 아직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겠다는 그 의지가 드러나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시편 119편의 주제와 상황과 그 의지를 말해주는 것일 것입니다. 그 상황이 마지막 부분에 가면서도 아직도 이렇게 편안하지는 않은 것으로 161절에 보입니다. 고관들이 먼저 드러납니다. 높은 직임을 가진 사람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 가지고 있는 수단은 161절에서는 무엇이냐면 거짓입니다. 그들이 왜 높은 사람들이 거짓을 가지고 있느냐면 그 거짓의 목적은 뭐냐면 그 핍박이 그 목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거짓으로 할 수 있는 것, 거짓의 그 목적은 무엇이냐면 핍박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삶에서 한번 적용해 보면 이 고관들은 오늘날에게는 잘못된 보통 우리가 말하는 말 그 갑질러들, 그런 사람들이 고관들이 될 것입니다. 관리자나 리더나 오너나 정치인들이나 심지어는 안타까운 것이 오늘날은 종교인들도 여기에 입성하려는 것 같이 보여서 불안하기도 하지. 그런 사람들이 고관들입니다. 가지고 있는 수단은 거짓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이 핍박이라는 것이 정말 안타깝고 무섭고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두려운 것이죠. 그런데 반면에 오늘 이 기도자의 모습, 기도자의 마음, 이 나의 마음은 어디에 있다고 이야기하면 오직 주의 말씀만 경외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모든 모습과 기도자의 모습에서 자신의 나약한 것 홀로 설 수 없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디를 바라보든지 어디에게 영향을 받든지 어디에다가 의지를 해야 되는데 그냥 나 혼자 서 있을 때 그냥 나 혼자 아무도 간섭받지 않고 혼자 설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아무도 없다는 거죠. 영향을 받고 관계를 맺고 있는데 그냥 서 있으면 고관들, 악한 고관들이 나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핍박하기 위해서. 그래서 나의 마음, 오늘 기도자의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어디와 관계를 맺고 어디에 영향을 받으려고 그 의지를 표현하냐면 오직 주의 말씀만 경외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외한다는 것은 분명히 자기 의지를 밝히는 겁니다. 자기의 길을 밝히는 겁니다. 자기 시선이 어디로 가 있고 자기 마음이 어디로 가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 마음이 오직 주님의 말씀만 경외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은 마치 변화산상에서 나타났던 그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과의 어떤 모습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 세 명을 보았을 때 제자들은 너무나 놀라고 너무나 기대에 찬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우레와 같은 소리, 그 천둥의 소리가 지나간 후에는 모세도 엘리야도 다 사라지고 유일하게 그 그리스도 예수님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그 우레와 같은 소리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만 들으라 말할 때 무엇과 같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서는 모든 것이 사라지고 오직 주님만 남아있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 듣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음성이고 우리의 마음이 결정해야 될 것이고 우리 마음이 경외해야 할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의 말씀만 경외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오늘 162절에는 그 고대 사회의 아주 특이한 모습으로 이야기합니다. 오늘 현대인들로 보면 좀 거부감을 가질 수도 있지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모습이 마치 탈취물을 얻는 것과 같다. 탈취물은 무엇이겠습니까? 전쟁터나 싸움에서 남의 것을 힘으로 가지게 되는 것, 그것을 탈취물, 쟁취물, 획득물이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러니까 내가 내게서 없는 것을 가질 수 있는 것, 그것을 탈취물이라고 합니다. 내게서 없는 것을 가지게 되었으니 즐겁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모습을 한번 이렇게 궁리를 해보면 뭐랄까요? 너무 많아서 우리가 고르지 못할 때가 있죠. 선택장애라고 이야기하지만 뭐 어떤 손님하고 이렇게 가서 식당에 가서 뭐 먹을래요? 그러면 막 메뉴판 보면 막 수십 개가 있으면 금방 결정하지 못하죠. 그런데 남들이 다 먹는 것이 안 먹는 것인데 내가 한번 선택할 때 내 입에 맞는 것이 있는 것, 그건 정말 큰 즐거움이죠. 같은 돈을 주고도. 그리고 또 쇼핑몰에서도 갑자기 이렇게 팝업처럼 떴는데 엄청난 세일로 하는 것, 한정 수량, 이것을 내가 가지게 되면, 사게 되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장바구니에 담게 되면 득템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게 참 기쁨이죠. 그러나 오늘 기도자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해야 되냐? 주의 말씀을 즐거워해야 되는데 내게서 없고 내가 만들 수 없고 내가 창조해낼 수 없는 이 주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이 마치 내가 탈취물을 얻은 것 같다. 이 말씀을 내가 탈취물처럼, 쟁취물처럼, 득템처럼 얻게 되었다. 정말 희귀물이고 이 세상에서 발견할 수도 없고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이 주님의 말씀을 얻게 되었다. 그것이 내게 즐거움이 된다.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변화되어 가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말씀에 대한 가치를, 말씀에 대한 귀함을 우리가 발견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 시편 앞에서 기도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똑같은 글자고 똑같은 말씀일지라도 내가 성령으로 주의 말씀이 그 기이한 것을, 놀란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주님께서 눈을 열어주실 때 내게 쟁취물처럼 득템물처럼 그것을 즐거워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저와 우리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164절에는 자신의 삶에서 영향을 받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말미암아라고 이야기하냐면 주의 의로운 규례를, 그러니까 주님의 의로운 말씀을, 주님께서 세워주신 그 규칙을, 그 예를 무엇입니까? 자신의 규칙으로, 자기가 영향을 받는 것으로, 자기 삶에 영향이 되는 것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을 받는 것을, 그 삶이 자기 그 영향을 받아서 그 규례 때문에 말씀 때문에 변화되는 그 상황에 대해서 그 고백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루에 7번씩 주를 찬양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제 자주 쓰고 있는 말이지만 7이라는 완전수를 말하겠죠. 하루에 7번이라는 것은 7번을 세는 것보다는 그 이슬람 교도들이 하루에 6번 그렇게 기도한다고 이야기하죠. 근데 그게 극렬주의자뿐만 아니라 웬만한 이슬람 교도들이 다른 지역에 가서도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얼마나 이 권리를 요구하냐면 우리나라도 그럴걸요? 어떤 공장에 이슬람, 중동 이슬람 사람들 이렇게 많이 모여 있으면 그 사장한테 그거 요구하는 사람 많을걸요? 냉방, 난방 시설 아니다 해도 조그만 방 하나 달라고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자기들이 양탄자를, 카페트를 가져와가지고 거기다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을 정해서 기도할 거예요. 그게 6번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하루에 7번 주를 찬양한다 이 말은 횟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완전수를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하루에 7번 주님을 찬양한다는 말은 완벽하게, 온전하게, 성실하게 매번 항상 나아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그 놀라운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내가 움직일 수도 없고, 내가 생활할 수도 없고, 내가 무엇을 계획할 수도 없고, 어디로 나아갈 수도 없고, 내가 눈을 뜰 수도 없고, 완전히 일체가 되어서 영향을 받는 상태. 근데 그것이 무엇인가? 기쁨의 상태라는 거죠. 주를 찬양하는 것. 하루에 7번 주님을 찬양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참 우리에게도 도전이 되는 말씀이지요. 자, 166절에는 조금만 더 힘을 빼고 바라보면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좀 더 바라볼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어쩌면 말씀 그대로 보면 구원을 목적으로 계명을 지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 이것도 1차적으로 나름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조금 더 나아가서 보면 계명의 하나님 말씀에는 그 계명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구원을 이루려는 나의 의지보다 구원을 오히려 이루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그 능력과 은혜를 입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끌어들인다는 나의 의지, 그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더 큰 것은 뭐냐면 구원을 이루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의 그 능력과 은혜를 내가 입는다는 겁니다. 불가항력적으로 입는다는 겁니다. 그 내게 의지도 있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계명을 붙드는 의지도 있지만 그것보다 더 큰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입는다는 것.
그 상황에서 내가 그 선택을, 그 의지를 나의 노력이라 말하기로는 정말로 부족하다는 것을 일면 더 보여주는 것이 166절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서 169절에는 기도자의 간절한 부르짖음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부르짖음, 간절히 부르짖는 건 정말 급해서 하는 것이겠죠. 우리가 우리 삶을 묵상하면서 정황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묵상하면서 기도할 수도 있고 침묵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 그것은 분명히 필요한 기도입니다. 그런데 오늘 169절에서는 그 상황이 정말로 다급해서 앞뒤를 바라볼 수 없고 정말 간절한, 아주 위급한, 아주 응급한 상황에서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근데 그 부르짖어서 급하게 기도하는 그 소원이 뭐냐면 그 소원은 깨달음입니다. 우리는 깨달음 같으면 뭡니까? 아이, 뭐 천천히 해주십시오. 그게 첫 술에 배부르겠습니까? 천천히 해주십시오. 뭐 깨닫는 건 천천히 해주시고요. 빨리 돈 주시고, 빨리 건강 주시고, 빨리 인간관계 해결해 주시고, 빨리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데 밥 한 술을 주시고, 그걸 향해서 우리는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지요. 근데 반대로 오늘 기도자는 뭐라고 하냐면 그 깨달음을 위해서 아주 급하게, 아주 간절하게, 아주 응급으로 위급한 상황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깨달음의 텍스트가 어디로부터 오는 것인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주의 말씀대로. 그 주의 말씀으로, 주의 말씀에 의해서, 주의 그 말씀의 근거에서 내가 깨닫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 근거가 어디 있는지도 알고 있어요. 주의 말씀에 깨달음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깨달음이 주님 어디 있습니까? 이러면서 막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도 아니에요. 깨달음이 하나님 말씀에 있다는 것도 알아요. 그래도 간절하고 그래도 급하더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여전히 깨달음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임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신학이 아주 깊이가 있으면서 신학의 위험은 뭐냐면 신학을 하다가 자기 도취에 빠지면 신학자들도 이 성경이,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건 아는데 인문학자의 연구 자세로 보기 시작하면 하나님 없이도 이 텍스트를, 말씀이라는 텍스트를 연구하기 시작하고 그것이 처음에는 비평하기 시작하고 판단하기 시작하고 어떨 때는 비난하기 시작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게 왜 문제가 되냐면 하나님 없이도 연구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 없이도 자기가 서게 되죠. 하나님 말씀을 들고 있는데. 근데 오늘 169절에도 뭡니까? 그 깨달음은 하나님 말씀에 있다는 것이 똑같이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깨달음을 주시는 분은 누구있냐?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연구 대상이기도 하지만 연구가 도움을 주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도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171절에도 주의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라고 하므로 주님이 말씀을 가르치신다는 것을 명시하고 명기하고 증거합니다. 그런데 이 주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내게 가르치는 것이 너무나 기뻐서 입술은 주님을 찬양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공부하는 것, 배우는 것, 이것이 즐거워서 노래가 나올 정도면 어떤 모습일까요? 공부하라면, 배우라면, 책 배우라면 우리 얼마나 싫습니까? 그냥 막 머리에 넣어줬으면 좋겠고 마음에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이것을 배우는 것, 주님께서 가르치시는 것, 이것이 즐겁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과 그 가르침 자체가 즐거워서 노래하고 기뻐한다는 모습으로 우리는 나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그 배우는 것이 즐거움이 되어야 되고 기쁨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런데 172절에 가면 조금 더 높은 단계, 조금 더 깊은 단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깨달음이 이미 기도자는 다다랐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의 모든 계명이 의로우시다는 것을 이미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뭘 하고 있냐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도자의 혀가 주의 말씀을 노래한다, 노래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노래에는 어떤 모습들, 어떤 마음들, 어떤 상태가 있는 걸까요? 노래에는 즐거움, 기쁨이 같이 있음과 동시에 내가 노래하게 되면 자랑하고 증거하고 소문내고 선전하고 나누려는 모습이 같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래한다면 기쁨과 즐거움이 내게 있음과 동시에 노래라는 것은 밖으로 음성으로 들리고 표정으로 보이는 것이고 감정을 밖으로 내뱉는 것이기에 다른 사람이 영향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영향이 있습니까? 노래는 좋은 영향을 받게 하는 것이겠죠. 자랑하고 증거하고 소문내고 선전하고 막 나누고 같이 하려는 그 모습이 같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많은 나라에서 있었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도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장례식장에 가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는 곡하는 사람들, 돈 받고 곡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도 예수님께서 회당장의 그 딸이 죽었다고 얘기할 때 그 회당장의 집으로 들어갈 때 사람들이 헌화하여 이럴 때 그 헌화한다는 것이 꽃을 뿌린다는 말이 아니라 그 곡한다는 소리를 합니다. 곡한다는 것. 그러니까 곡 전문가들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입다의 딸이 마지막으로 이제 그 입다의 그 서투른 그 소원 때문에 입다의 딸이 이제 더 이상 이 처녀로서 죽게 되었을 때 그 자기 친구들과 와서 한 달을 지내고 오겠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뭡니까? 거기에서 곡했다 해서 다 같이 분위기를 잡는 곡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 왜 곡을 전문으로 해주는 사람이 있었냐면 장례식장에 가면 어릴 때 기억나요. 그 불교식이나 유교식으로 장례식장 가면 어릴 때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 상주한데 그렇게 조문하고 상주한데 인사하려고 하면 보면 뭡니까? 무슨 소리가 납니까? 저음으로 아주 낮은 사이로 꼭 전문가가 아니어도 가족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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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게 막 어릴 때는 그게 얼마나 무섭고 막 무서워서 막 눈물이 날 정도로 막 그래 그 분위기를 잡는 거죠. 이 분위기에 익지 못한 사람도 막 다른 사람의 영향을 줘서 분위기를 잡게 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172절에서는 뭐냐면 기쁨의 노래로 뭡니까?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영향을 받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기쁨과 즐거움과 더불어 내가 그 기쁨으로 노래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기쁨이 전염되게 하고 기쁨이 전달되게 하고 기쁨이 그 사람들에게 닿게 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주님의 말씀이 내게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되고 찬양이 되고 노래가 된다면 그 내 기쁨과 내 찬양이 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고 자랑하고 나누는 전도자가 우리는 되어야 한다 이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말하면 내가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려면 주님의 말씀이 내게 기쁨과 즐거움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된다는 것이요. 점검하고 채우고 훈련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그 말씀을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173절은 마치 내가 여러 선택지들 가운데서 주의 법도를 선택한 것처럼 그 그림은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여 싸우니 이러면서 택한다는 것은 선택의 상황이고 여러 가지 다른 상황들 가운데 하나를 택한 것처럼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미혹과 선택지와 미지의 가능성들이 우리에게 열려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에서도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 유혹과 여러 시험들이 우리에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선택지라고 우리가 한번 냉정하게 한번 내려놓아 봅시다. 그러면 여기에 주님 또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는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아주 신성모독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번 이렇게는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여러 유혹과 미혹과 여러 달콤한 어떤 시험들이 있고 그 여러 선택지들 가운데 주님의 사랑 또한 그 선택지 가운데 하나가 있는데 그 주님의 사랑은 속임이나 가장이나 유혹 없이 구원이라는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자신의 이름, 자신의 목숨, 자신의 사랑 모든 것을 내어주고 보여주시고 손을 내미신다면 여러 유혹들의 손을 내밀고 그 주님의 사랑이 손을 내밀고 주님의 구원이 손을 내민다면 그 주님의 손을 잡는 우리가 무슨 고민과 자유의지의 문제겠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게 선택의 문제겠냐는 겁니다. 이게 내가 지혜롭고 내가 잘 판단해서 주님의 구원, 주님의 손을 잡았다고 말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이건 네가 선택할 수 있는 거라는데 10원, 100원, 1000원, 10,000원, 백지 숲에 있는데 이것이 동등한 선택지라고 말할 수 있냐는 겁니다. 똑같이 복의 문제라 나와 있지만 똑같이 세상의 유혹, 미혹, 함정 이것이 있고 주님이 손을 내밀었을 때 동등한 선택지를 할 수 있냐는 겁니다. 이게 내가 자유의지로 선택했다고 말할 수 있냐는 겁니다. 내게 무슨 고민거리가 된다고 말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단지 바보스럽고 강팍한 우리의 고집을 포기해야만 하는 것을 우리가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냐는 겁니다. 이 우리에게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를 선택했다는 것은 더 냉정하게 말하면 뭡니까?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입니다, 이게. 네. 우리가 선택했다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어주시는 엄청난 은혜를 우리가 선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73절에서 그 선택, 우리의 선택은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우리의 모습을 말하는 것일 뿐일지도 모릅니다. 선택은 우리의 반응입니다. 우리가 큰 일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에 주시는 우리의 그냥 불가항력적인 반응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으로 큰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이죠. 주의 법도가 그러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마지막 176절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거워하는 자도 잃은 양같이 방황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큰 위로가 되면서도 우리에게는 큰 두려움이 되기도 합니다. 항상 우리가 그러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그때 구하기를 주의 종을 찾으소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방황할 때에 하나님 이 저를 찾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내가 방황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찾으시기를 구하고 기도하는 이유는 여전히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주의 계명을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으실 수 있는 이유는 내가 방황할지라도 나는 주의 계명만은 잊지 않았습니다.
내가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있고 내가 길을 떠난 것 같이 보일지라도 나는 주님의 계명만은 잊지 않았습니다. 그 주님의 계명만을 잊지 않은 나를 주님 나를 찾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상황에서 어떤 두려운 상황으로 몰려갈지라도 주님의 말씀을 여전히 기억합시다. 그러면 또다시 여전히 손을 내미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고 여전히 기억하고 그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어떤 두려운 상황에서도 주의 말씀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어서 나를 찾으시는 주님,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